대한민국 헌법 제삼 장 국회 제오십 조 제일 항 국회의 회의는 공개한다. 다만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이 있거나 의장이 국가의 안전보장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. 제이 항 공개하지 아니한 회의 내용의 공표에 관하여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한다. 제오십일 조 국회에 제출된 법률안 기타의 의안은 회기 중에 의결되지 못한 이유로 폐기되지 아니한다. 다만 국회의원의 임기가 만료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. 제오십이 조 국회의원과 정부는 법률안을 제출할 수 있다. 제오십삼 조 제일 항 국회에서 의결된 법률안은 정부에 이송되어 십오 일 이내에 대통령이 공포한다. 제이 항 법률안에 이의가 있을 때에는 대통령은 제일 항의 기간 내에 이의서를 붙여 국회로 환부하고 그 재의를 요구할 수 있다. 국회의 폐회 중에도 또한 같다. 제삼 항 대통령은 법률안의 일부에 대하여 또는 법률안을 수정하여 재의를 요구할 수 없다. 제사 항 재의의 요구가 있을 때에는 국회는 재의에 부치고 재적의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으로 전과 같은 의결을 하면 그 법률안은 법률로서 확정된다. 제오 항 대통령이 제일 항의 기간 내에 공포나 재의의 요구를 하지 아니한 때에도 그 법률안은 법률로서 확정된다. 제육 항 대통령은 제사 항과 제오 항의 규정에 의하여 확정된 법률을 지체 없이 공포하여야 한다. 제오 항에 의하여 법률이 확정된 후 또는 제사 항에 의한 확정 법률이 정부에 이송된 후 오 일 이내에 대통령이 공포하지 아니할 때에는 국회의장이 이를 공포한다. 제칠 항 법률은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공포한 날로부터 이십 일을 경과함으로써 효력을 발생한다. 제오십사 조 제일 항 국회는 국가의 예산안을 심의 확정한다. 제이 항 정부는 회계연도마다 예산안을 편성하여 회계연도 개시 구십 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하고 국회는 회계연도 개시 삼십 일 전까지 이를 의결하여야 한다.